자, 오늘은 주차 공간이 협소한 공간에서 원격 주차 보조 기능을 이용해서 차를 한번 대보는 영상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 지금 옆에 기둥이 있어서 내릴 수가 없거든요. 지금 옆에도 차가 있어서 최대한 벽 쪽으로 붙어야지만 문콕 같은 것을 방지를 할 수가 있는데, 이랬을 경우에 차량 내부에서 이 P 버튼을 길게 삼 초간 눌러 주시면 이렇게 원격 전후진 안내 이런 버튼이 나옵니다. 이랬을 경우에 차를 앞으로 좀 빼서 제가 내린 후에 그리고 원격 주차로 한번 주차를 해 보겠습니다. 다시 P 버튼을 누르시고 영상 버튼 다시 길게 삼 초 이 메시지 확인 후에 하차를 좀 해보고 그리고 원격 주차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하차를 했는데 하차하고 나서 후진 버튼, 원격 후진 버튼을 길게 누르고 있으면 예, 차가 이렇게 기둥 안쪽으로 차를 주차를 할 수가 있는 이런 편리한 기능이 있습니다. 예, 그럼 오늘 여기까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